일본에서 자신을 키아이 무술 마스터라고 칭하는 칠십 대 노인 류캐린이 자신은 한평생 싸움을 진 적이 없는 무술의 고수라면서 한국 돈으로 오백만 원이라는 돈을 걸고 자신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얼마든지 도전하라는 오픈 챌린지 이벤트를 엽니다. 어, 이 노인은 자신이 이백 전 싸워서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분한 효도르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꾹 부탁해요. 어, 개인적으로 이백 승 무패 같은 어처구니 없는 전적은 믿기가, 어, 솔직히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주짓수의 창시자인 엘리오 그레이시도 죽을 때까지 수련은 계속했어도 노년에는 시합을 뛰지 않았으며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당연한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 노인이 특별히 자신 있는 이유는 뭘까요? 무술의 고수라면 나이가 들면 신체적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을 누구보다 더 피부로 느꼈을 텐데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칠십 대 할아버지의 파이팅 스타일입니다. 그의 파이팅 스타일은 사실 신체 능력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인간 대 인간 맨손 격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가짜 무술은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나게 극혐하는 분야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 제대로 시간을 따로 잡아서, 어, 다른 영상을 통해서 가짜 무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술을 종교처럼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꽤 있더라고요. 웃기기도 하지만 격투기에 이런 암적인 존재들이 있다는 것은 상당히 슬프기도 합니다. 네, 바로 손도 안 대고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을 만큼 기를 사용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기를 이용해서 이백 승 영 패를 달성했다는 것이죠. 갑자기 이 대결이 빨리 보고 싶은 이유가 뭘까요? 어, 가짜 무술이라면 진절머리가 난 종합격투기계에서는 이 소식을 듣고 발끈하며 바로 챌린지를 수락합니다. 아무튼 선수 입장합니다. 상대방인 이십 대 격투기 선수는 극진 가라데를 베이스로 한 엠엠에이 종합격투기 선수라고 합니다. 자, 격투기 시합의 기본적인 계약서이죠. 승패에 따라 상금 얼마가 누구에게 전달이 되고 부상당할 경우 자신의 책임이라는 등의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경기 시작합니다. 칠십 대 고수는 역시 자세가 매우 특이합니다. 양팔을 벌리고 가드가 완전히 열려있죠. 아, 팔이 잡나요? 뭐죠 저게? 간을 보면서 계속 전진하지만 지금 고수의 머릿속엔 어째서 자신의 기가 나가지 않는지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 아, 지금 콤비네이션 들어갔죠? 왼쪽 무릎으로 보디를 찍고 오른쪽 무릎으로 고수의 허벅지를 찍어버립니다. 그리고 둘이 떨어지면서 라이트까지 정확하게 명중하는 격투기 선수죠.
바로 주저앉고 마는 격투기 고수. 엠엠에이 선수는 달려가서 바로 마무리를 시도하지만 어떻게 또 잽싸게 일어나서 피합니다. 코를 계속해서 만지고 있는 무리의 무술 고수. 자신의 배리어가 먹히지 않아 당황한 기색이 여력합니다. 코피가 난 듯 계속 코와 손을 보며 갸우뚱거리고 있죠. 이 사람은 무술 사기꾼이 아니라 진심으로 자신이 기를 이용할 수 있다고 믿었었나 봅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도 반응해주던 제자들한테 속은 게 아닐까요? 곧 무술의 고수는 정신을 차리고 다시 자세를 취하지만 이미 기싸움에서 밀렸습니다. 할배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이번엔 격투기 선수가 도복을 오른손으로 꽉 쥐고 왼손으로 타격을 마구마구 날리고 있습니다. 아, 심지어 안면의 킥까지 standing soccer kick인가요? 후두부에 격파까지 시전합니다. 네, 심판이 경기를 말리네요. 저 격투기 선수는 살면서 가장 쉽게 번 오백만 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이 손을 대지 않고 사람을 제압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는 이 노인은 자신도 무술 사기의 피해자인 걸까요? 이래서 돈을 걸기 전에는 꼭 시뮬레이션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다음에는 더 꿀재민 영상 들고 오겠습니다. 이상 차분한 효도르였습니다. 기대해주세요.